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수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사십육 일차입니다. 요즘 제가 독서에 빠져 있습니다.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책을 읽는다기보다는 한 책을 꾸준하게 읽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독서를 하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독서 앱에다가 책에 대한 내용을 적고 느낀 점을 그 밑에 쭉 적어 내려가면서 이 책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한 번 더 살피는 시간을 가지고 주말 되면 요약해 놓은 것만 다시 읽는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도서관에 세 권을 반납하면서 세 권을 빌려왔는데요. 읽고 싶어 하는 책을 열 몇 권을 제가 선정해 놨습니다. 그 중에 세 권을 선정해서 뽑아 오는 길에 또 보니까 읽고 싶은 책이 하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거를 하나 빼고 새로 발견된 걸 다시 집어넣어서 그렇게 왔더니 또 읽고 싶은 책이 한 개 더 는 거나 마찬가지죠. 앞으로 읽을 책이 열 몇 권이 된다는 것도 두근거리지만 이번에 빌려온 세 권에 대해서 이 주 동안 얼마나 공들여서 읽고 얻어가는 것이 많을지가 기대되는 하루하루입니다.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영어를 매일 들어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본을 불려나갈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며 유튜브에 업로드하였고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꿔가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해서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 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를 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이루었다. 여러분들도 푹 빠져 지내는 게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